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어파워소프트에서 제공하는 ApowerMirror 미러링 프로그램입니다. 개인적으로 미러링 프로그램이 필요해서 몇 달 전에 이것저것 검색을 해보고 설치하고 사용을 해봤는데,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대부분 광고가 많다거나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가 포함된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료 프로그램도 몇 가지 사용해봤는데 그 중에서 ApowerMirror가 개인적으로 가장 필요한 기능인 녹화 기능과 함께 사용법이 제일 간단했습니다. 경품으로 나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사용했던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이번에 경품으로 나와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프로그램 소개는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 경품으로 제공하는 건 개인 사용자에 한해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일 년 기간 동안 업데이트는 가능하지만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일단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다운로드를 누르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보시는 것처럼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설치를 누르면 바로 설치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지금 열기를 누릅니다. 기능 소개 관련된 팝업이 열리는데 이건 그냥 무시하고 닫아주시고요. 처음 프로그램을 실행할 경우에 서비스가 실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서비스 시작을 누른 다음에 허용을 누르고 우측 상단에 있는 닫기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미러링 하고 싶은 장치를 목록에서 선택합니다. 안드로이드를 선택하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스마트폰에 ApowerMirror 앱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ApowerMirror를 검색하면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피씨티비 전화용 화면 미러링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설치하시면 되고요. 앱을 설치한 다음에 스마트폰을 컴퓨터에 연결을 하면 로딩 과정과 함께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화면이 뜨고 스마트폰에서는 허용 여부를 묻는 팝업이 열립니다. 여기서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연결된 걸 볼 수 있고요. 다시 표시한 다음에 체크한 다음에 닫기를 눌러주면 스마트폰 화면을 미러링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결된 걸 볼 수 있고요. 이제 프로 버전으로 활성화를 위해서 계정을 누른 다음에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계정이 없는 분들은 가입하기를 누릅니다. 이메일은 일회용 이메일 주소 사용 가능하고요. 확인 코드 받기를 누르면 입력한 이메일로 이렇게 확인 코드를 보내줍니다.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가입하기를 누르면 로그인이 진행이 되고요. 여기에서 브이아이피 활성화를 누릅니다. 여기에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확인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구매 성공이라는 팝업이 열리고요. 다시 한번 확인을 누르면 유효 날짜를 볼 수 있습니다. 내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혹시라도 유에스비를 연결했는데 정상적으로 인식을 못한다면 유에스비 디버깅 설정을 별도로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이거는 어떤 미러링 프로그램을 사용하든지 똑같아요. 적용하는 방법은 스마트폰 설정으로 이동한 다음에 휴대전화 정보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소프트웨어 정보로 이동한 다음 빌드 번호 부분을 일곱 번 연타를 해줍니다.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면 휴대전화 정보 밑에 개발자 옵션이라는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해당 메뉴로 이동한 다음에 아래로 살짝 swipe하면 유에스비 디버깅이라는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꺼져 있다면 toggle 키를 눌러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다시 프로그램 내로 들어오면 여기에서 스크린샷 기능이 있고요, 녹화 기능이 있고, 그리고 화이트보드라는 간단한 이런 펜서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 키보드 설정도 가능하고요. 화면 끄기 기능이 있고, 옵션으로 이동을 하면 디스플레이 설정부터 색상 여러가지 옵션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본인 취향껏 설정하시면 되고요. 캡처 설정으로 이동한 다음에 여기에서 파일 형식 선택, 그리고 품질 선택, 프레임도 선택한 다음에 저장 경로를 변경을 하고 비디오 포맷 선택, 그리고 오디오 입력 부분에서 녹화할 때 사용할 오디오를 선택하면 됩니다. 사운드와 마이크 동시에 녹음 가능하고요. 직접 녹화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오디오 싱크도 뭐 어긋나지 않고 잘 맞고요. 화면 전환도 매끄럽게 잘 진행이 됩니다. 옵션을 변경한 다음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을 진행을 하시고요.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은 공홈에서 스크롤 아래로 살짝 내리면 실용적인 기능 밑에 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게임 키보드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아이폰 사용 관련, 기타 사용하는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미러링만 가능하고 게임 키보드 기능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미러링 프로그램을 찾는 분들은 오늘 소개한 ApowerMirror를 설치하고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